찍지는 마.
응.
알았어. 맛있어?
응.
에디는 어디 가야겠어? 에디 아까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응.
거기 없었어?
응.
응, 에디 거기 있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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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은 어디 있었지? 기저귀부터 갈았으면 좋겠구만. 에디랑 크롱이랑 어디 있지? 에디 귀는 여기 있고 크롱 입은 여기 있는데 에디 얼굴이 어디 가야 되지?
응.
거기 있으면 될까?
응. 응.
포빈도 어디 있었어 아까?
응.
맞아 맞아. 그럼 거기 놔둬. 딸까? 옳지. 아이고 잘했다. 어이, 튀어나왔어. 딸까? 아이고 아이고.
응.
행복 손에 막 튕겨 나온다. 자.
응. 응. 응.
어디 놔둬야 되겠어?
응.
거기 놔둘까?
응. 응.
응. 이건 어디 놔둘까?
응.
여기 놔둘까?
응.
옳지.
응. 응.
이거는 이거 어디 놔둘까? 뽀로로.
응.
여기 놔둘까?
응.
옳지.
아.
이거 어디 놔두지 뽀로로?
응.
거기 놔둘까?
응.
아.
응.
이거는 이 성공. 아이고. 성공.
응.
이제 그것도 할까?
응.
기저귀 갈아입고 하자.
응.
그거 하고 기저귀 갈아입을 수 있어?
응.
아이고 잘했다.
응.
저기 또 있어?
응.
저기서 갖고 왔어?
엄마.
응?
응. 아, 어머, 아, 고마워. 음.
아.
응.
응. 응. 응.
고마워.
응. 응. 응.
그게 타는 거야? 줘. 고마워. 어, 자자. 잘 들었어? 어이구, 잘 드네.
엄마.
엄마도.
다 했어? 이제 꺼. 오빠? 오빠 아까 했대. 오빠 스스로. 응.
이렇게.
오빠 노시바니까 기침이 <coughs> 나왔대. 그렇게 해서? 어. 맞아. 새벽에도 이렇게 했지.
이렇게 준비.
또 막 뱅글뱅글 돌게 됐지, 구름이가.
준비.
털었어, 털었어.
이렇게.
에? 구름이 왔어? 왔어? <laughs>
마시야, 병아리.
어.
역시 네가 노하우가 많구나. 어, 행복아, 아빠 안 봐줘. 됐어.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뭐 할 거야? 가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움직이고 있어, 라인아.
행복이가 스파이더맨 하고 싶다는데? 어떻게 시켜놔? 신발.
이것도 아니야?
예쁜 Sarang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 이뻐. 아 이뻐. 이게 누구야?
네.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애기야. 어? 이 무슨 냄새야? 이 무슨 냄새야 이게? 발냄새야. <laughs> 발냄새야. <laughs>
치킨 더 줄까? 빵 줄까? 치킨?
아이 귀여워.
저기 말고 여기 불이 따뜻하게 먼저 앉아주세요.
이뻐. 행복이 오늘 어디 이쁜 것 같아? 아, <laughs> 오빠 이뻐.
눈 깜빡. 행복이 눈 깜빡.
옳지.
이거 뒤에 하나만 보고 이제 끌 거야. 뭐야?
그렇게 불나는 게 아니할 거야.
행복이 끌래? 응. 자, 꺼. 빠빠이 하고 꺼야지. 인사하고. 다음에 만나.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엄마.
아이고, 잘한다.
엄마 안 끄는데.
응, 빨간색이에요.
맞아 맞아. 오빠 말이 맞아.
같이 꺼.
아까 안
아, 이거 껐어? 너무 잘했어.
저도 저는 아빠야.
행복이 지금 파피 전화 중이야.
타요 오세요.
귀여워.
네.
도도 도도 또요.
오, 잘 나온다. <laughs> 또 가져갔어. 오빠 좀 해줘, 행복아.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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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행복아, 오빠 좀 해줘, 오빠.
저 주여주세요.
너만 하지 말고.
비춰보세요. 저도
행복 이제 그만해. 코 빠지겠다.
네?
오빠 좀 해, 오빠.
아.
오빠 챙겨줘, 오빠. 아이, 잘한다.
저리 또요.
<laughs> 거기 있어.